네, 온라인 경제 기사의 달인 알파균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책꽂이 투자자로 살아라 등 책이 있는데요. 투자가로 살아라. 일본에서 30년 동안 스타 펀드 매니저로 활동한 저자가 투자가로 성공하기 위한 사고방식을 알려준다. 후지노 히데토가 지었네요. 15,000원이고요. 조회수가 3건이었나요? 상속세 무서워 아버지 회사 폐업했다가 아들의 하소연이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 유통업체 서울리프의 유종혁 대표는 상속세 부담 때문에 부친이 폐업한 경우다. 상속세보다 폐업한 회사의 자산 등을 인수하는 비용이 적다는 계산에서다. 유 대표는 승계 비용을 내느니 차라리 연구개발 등 보다 생산적인 데 투입해야 고용도 창출하고 성장 잠재력도 키울 수 있다고 판단했다고 털어놨다. 그러나 폐업을 결정했지만 새 법인을 통해 인수하는 과정에서 20년 된 부친 사업체의 전통과 영속성이 사라지면서 거래처가 20% 줄었다고 하소연했습니다. 네. 억대 연봉은 기본, 육아휴직 등 복지 흠잡을 데 없는 곳이 어딜까요? 대형 증권사라고 합니다. 대형 증권사 지금 현재 평균 연봉을 한번 볼게요. NH투자증권이 1억 2,900만 원입니다. 미래에셋증권 1억 2,300만 원, 삼성증권 1억 3천만 원, KB증권 1억 2,800만 원, 한국투자증권 비슷하고요. 현직자 평가는요, NH투자증권 85점으로 제일 높아요. 삼성증권 81점이네요. 변덕 머스크 테슬라 비트코인 결제 재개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머스크 CEO가 비트코인 결제에 대한 입장을 번복한 것은 두 달 만인데요. 지난 5월 12일 머스크 CEO는 트위터를 통해 비트코인 채굴로 화석연료 사용량이 늘고 있다며 테슬라의 비트코인 결제를 중단한다고 발표했어요. 머스크 CEO의 발언 직후 비트코인 가격은 7%나 급락한 바 있습니다. 머스크 CEO는 테슬라뿐 아니라 자신이 세운 우주탐사기업 스페이스X도 비트코인에 투자했다고 밝혔죠. 또 개인적으로 이더리움에 투자했다며 비트코인과 도지코인까지 총 3종류의 암호화폐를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테슬라의 지금 자금의 일부가 유럽은행에 있는데 마이너스 금리를 기록하고 있다며 이 자금을 반드시 비트코인으로 옮길 것이라고 덧붙였네요. 네.
최정우 3년 이익 37%, 시총 30% 증가했습니다. 포스코 볼게요. 시가총액이요. 취임 시점에는요. 취임 시점이 2018년 7월 27일입니다. 지금으로 치면 1년, 2년, 거의 한 2년 정도가 아니라 3년 정도 흘렀네요. 포스코는 주가가 많이 안 변했어요. 28조에서 29조고요. 포스코 케미컬이 3조에서 12조로 꽝충 뛰었고요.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비슷합니다. 2조, 2조. 포스코 ICT 한 2배 정도 뛰었고요. 포스코 강판 4배, 3, 4배 뛰었습니다. 포스코 엠코 2배 정도 뛰었고요. 상장사 전체 합계로 보면 36조에서 46조로 많이 뛰었습니다. 상당 부분 포스코 케미컬이 차지하고 있네요. 내년 말 코로나 종식 불능, 불가능, 백신 접종이 성장률 가를 것이라고 IMF 총재가 말했습니다. IMF는 지난 1월 세계 경제 전망 보고서에서 올해 성장률을 5.5%로 전망했으나 4월 0.5%포인트 상향한 6%로 조정했습니다. 1970년대 이후에는 볼 수 없었던 높은 수준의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치는 백신 접종 확대, 경제 재개, 미국 등 전 세계 정부의 전례 없는 재정 부양책 때문이라고 IMF는 설명했죠. 각국 성장률 차이는 코로나19 백신 접종 속도와 효율성, 재정적 여유 유무에서 비롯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개발도상국의 백신 접근성이 상대적으로 떨어지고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빠르게 확산하고 있는 것이 경기 회복을 늦출 것으로 우려했습니다. 김슬아, 미국 증시 가도 좋을 것 없어. 마켓컬리 잘하는 국내 고객을 주주로 한답니다. 마켓컬리 CEO한테 물어봤어요. 따상 시초가가 공모가 2배에서 형성된 뒤 상한가에 도달하는 것을 기대해도 되는가? 상장 후에는 적정 주가를 유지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한다. 경영진 관점에서는 애플처럼 20년간 꾸준히 우상향하는 주가가 좋다고 계속 얘기했다. 회사가 지속적으로 시장과 소통하는 걸 잘 해내고 적절히 관리하면 그래프는 좋게 나온다. 주주에게도 최고의 가치일 것이다. 상장 당일 주가가 엄청 오르는 것보다 10년 뒤를 내다보고 공모하는 것이기에 미래에 몇 배로 불려드릴 수 있도록 사업을 잘해야 한다. 경영권 문제가 더 부각될 듯하다. 미국 증시에 상장한다고 해도 국내 설립회사는 한국 상법을 적용받아 차등 의결권이 불가능하다. 개인적으로 차등 의결권에 반대한다. 경영자가 합리적인 방법으로 결정하지 않는다. 이상해나 주주에도 마찬가지다. 집단지성이 낫다고 생각한다.
김 대표는 하고 프로필을 읽어드릴게요. 1980년 부산 출생, 2007년 미국 웨즐리대 정치학과 졸업, 2007년 골드만삭스 홍콩, 2010년 맥킨지 홍콩지사 컨설턴트, 2012년 싱가포르 테마섹 홀딩스, 2013년 베이앤드 컴퍼니 코리아 컨설턴트, 2014년 더 파머스 현 컬리 설립, 2015년 마켓컬리 서비스 개시, 2020년 코리아 스타트업 포럼 공동의장, 2020년 컴업 민간 조직위원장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네요. 자, 러시아에서 독일로 이렇게 천연가스 연결 사업 노드 스트림이 이제 된다고 합니다. 2019년에 시작해서요. 이제 뭐 마무리를 거의 다 해가는 관계인 것 같습니다. 슈퍼 리치 가상화폐가 좋다고 하네요. 패밀리 오피스는요, 거부들이 자신의 개인 자산을 투자 운용하기 위해 설립한 자산 운용사를 뜻한다. 자산 규모가 1,500억 달러, 172조 7천억 원에 달하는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빌 게이츠는 캐스케이드 인베스트먼트라는 이름의 패밀리 오피스를 소유하고 있죠. IT 산업 부분에서 억만장자들이 속출하면서 패밀리 오피스는 급격하게 늘고 있어요. 회계법인 언스트 영은 전세계 패밀리 오피스 숫자는 1만 개가 넘고 이 중 절반 이상이 2000년 이후 설립됐다고 말했습니다. 네, 빌 게이츠가 1479억 정도 되는 패밀리 오피스 회사를 가지고 있네요. 9억 달러예요. 1479억 달러. 마이클 델이 497억 달러의 MSD 캐피털이라는 회사를 가지고 있고요. 에릭 슈미트가 259억 달러의 헬스파이어 전 구글 회장이죠. 우야진 149억 달러 우캐피탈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 회사들도 가상자산에 좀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나 봐요. 네, 알파균의 경제 뉴스는요, 오늘 여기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